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디모데에게 이 귀한 말씀을 알려주는 것이에요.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이 아직 죽은 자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지금 예수님 다시 재림하시기, 강림하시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걱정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보지도 못하고 참 그들이 어떻게 됐는지 하늘나라에 갔다고 천국에 갔다고 믿기는 믿지만 아마도 묻은 자리도 있고 하니까 그들은 어떻게 될 건지. 만약에 우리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다면, 강림하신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겠지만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될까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가끔가다 참 안 믿는 사람들 특별히 이런 말 잘하고 믿는 사람들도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죽으면 그만이지. 죽으면 그만이지. 하지만 참 죽기를 진정 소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살하면서도 마음에 참 많은 고민을 갖고 하게 되잖아요. 이와 같이 죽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건지. 요즘에도 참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런 것 같아요. 무당 같은 사람들이 죽은 자들이랑 같이 대화를 한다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에 관한 관심이 굉장히 깊습니다.
이 죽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그 영광을 놓칠 텐데 어떻게 될까? 그것을 답해주는 사도 바울의 귀한 말씀이에요. 여기 보니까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셨다가 살아나심을 믿는 우리인데 이와 같이 죽은 자들이 다시 부활할 것을 꼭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뼈와 몸은 아직 땅에 묻혀 있지만 죽자마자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말해주시는 큰 위로되는 말씀이에요. 그냥 잠자고 땅에 묻혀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실 것이라 말씀하세요. 죽은 자들을 데리고 오신다고 하세요. 먼저 데리고 오신다. 죽었던 사람은 그냥 땅에 묻혀 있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 올 때까지, 하지만 그들의 영혼이 주님과 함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곳보다 더 좋은 곳에 가 있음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장례식에 가면 가끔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좀 듣는 분한테는 좀 어렵지만 지금은 더 좋은 데 가 계신다고, 더 좋은 데 가 계신다고, 주님 옆에 가 계신다고 그렇게 말함을 사도 바울이 이런 진실에 대해서 모르는 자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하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말을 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주신 말씀이 없으세요. 하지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요한이 하나님께 계시를 받는 것처럼 사도 바울도 예수님께서 지시해 주신 대로 계시해 주신 대로 분명함을 알고 전하는 말씀이에요. 여기에 보니까 주께서 강림하실 때 우리 살아남아있는 자도 하는 것을 볼 때 사도 바울이 자기가 살아있는 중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재림하실 것이다, 강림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내용보다는 만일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이라도 오신다면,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이때 오신다면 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이 세상이 진동하고 나팔 소리와 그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인데 그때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영혼과 이 썩은 몸이 다시 부활하여 하나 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이 영과 몸이 다시 붙어 부활을 체험한 그들이 먼저 예수님과 하늘에서 내려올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뭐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에요. 몇 시간 걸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눈 깜빡하는 사이에 이 나팔 소리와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이런 소리로 깨어라 해가지고 죽었던 자들이 일어나 부활한 모습으로 예수님과 같이 올 것인데, 그 후에 그들이 일어난 후에 우리가 살아있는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간다고 합니다. 깜빡하는 사이에 시간 걸리는 게 아니에요. 오시는 그 장면 안에서 우리도 함께 공중으로 끌려 올라가는데 저는 여기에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실 때 하늘에서 만나가지고 우리들과 함께 다시 이 세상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탕자의 비유 기억하세요. 탕자가 집으로 돌아올 때 아버지가 옷을 걷어올리고 아들을 향해 뛰어갑니다. 뛰어갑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장면을 봤어요. 저희를 천국으로 데리고 갈 것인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맞이해 주시려고 뛰어오신 것이에요. 우리를 맞이하려고. 그리고 우리를 즉시 하늘로 올려주시고 함께 공중에서 만나서 하늘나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사도 바울에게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살아있는 한 오신다면 우리는 하늘나라 가는 걸 믿는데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왜냐? 지금 믿고 있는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있는 성도들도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핍박이 너무나도 심한데 만약에 내가 죽게 되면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내가 그 장면을 내가 미스할 거 아니냐. 놓치면 어떡하냐. 그런 고민을 왜 안 했겠어요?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 사도 바울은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맞이하려고, 그리고 죽은 자들을 다시 다 부활의 완성을 시켜서 하늘나라로 갈 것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맞이하려 오시는 그 장면을 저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에게는 죽음이 두렵습니까? 죽음이 없잖아요. 이제는. 죽어도 살 것이에요. 영원히 살 것이에요. 이것을 믿고 하루하루 예수님을 꼭 붙잡고 살아갈 때 이 마지막 우리 예수님과 함께 천국으로 가는 그 장면을 너무나도 너무나도 참 간절히 기다리고 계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저희를 맞이해 주신대요. 하늘에서 우리를 만나 주신대요. 공중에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접해 주시고 하늘나라로 간다고 합니다. 18절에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 힘내시기를 바래요. 무엇이 겁이 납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면 겁날 게 뭐가 있어요? 죽든지 살든지 우리는 예수님을 맞이하고 하늘나라에 영원히 살 것입니다. 힘내시고 참 주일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마음의 위로와 평안함으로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 돌리며 예배드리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죽음 앞에서도 떨지 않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만을 소망하며 기뻐 위로받을 수 있게 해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영원한 천국에 주님이여 사랑하는 저희를 데려가려고 주님이 우리의 거할 처소를 준비하신다고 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살아생전에 예수님이 오시든지 아니면 우리가 죽은 후에 주님이 오신다 하더라도 우리 함께 믿는 모두가 예수님과 함께 그 하늘에서 주님이여 공중에서 서로 맞이하며 기뻐 찬양드릴 그날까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 지키며 주님이여 예수님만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세상 안에서 주님이여 평안함을 허락하시고 영원을 소망할 수 있게 하시며 산 소망으로 주님 예수님 기다릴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